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랩돼지 새끼입니다. 리뷰를 하기 전에 앞서 일단 제가 다이아 3등급으로 진출을 했습니다. 매주 한 단계씩 올라가서 플레 3부터 플레 2를 거치고 플레 1을 거치고 드디어 다이아까지 왔는데요. 여기 완전 모창들 많습니다. 써벨 거. 예, 지금 이벤트 저기가 바뀐 지가 이제 10시간 정도 됐죠? 10시간 만에 220만 점을 찍어버리는 니값하는 모창님. 상태 메시지에 개노잼이라고 접어놓고서 220만 점을 해버리면 개꿀잼일 때는 뭐 1000만 점 찍겠다 그냥 한 번에. <laughs> 진짜 여기 모창들 많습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번 이벤트 일단 현질 금액부터 말씀드리자면 딱 단돈 2만원만 현질했습니다. 총 과금액은 1억 3,072만원이 됐고요. 스케줄은 딱 한 명밖에 안 들어왔어요. 왜냐, 이번 이벤트가 정말 갑자기 왜 이런 뜬금없는 이벤트를 하지? 이런 생각이 들 정도의 이벤트거든요. 바로 우주함선 건설 장비 우건 재탕 이벤트. 굳이 요즘 메타에서 4대 행템 퍼바, 쉴드론, 닌슈, 초건도 아닌 우건을 재탕 이벤트를 한다니. 이러니까 이제 이번 이벤트는 우건을 갖고 계신 분들은 거르셔도 되는 쉬어가는 이벤트, 다이아를 모을 수 있는 이벤트다 이거죠. 저 또한 그래서 여기에는 큰 돈을 쓸 필요가 없다 생각해서 딱 기본적인 패키지들만 질렀어요. 2만원 현질했고요. 자, 그러면은 자, 저 보관함 여러분들 535. 아유, 너무 널널합니다. 모두 받기 갑니다. 행템 일단 다 한번 까볼게요. 확률을 좀 보자. 이번 이벤트가 오늘부터 2월 14일 금요일까지거든요. 금요일에 끝나면서 발렌타인 관련된 이벤트를 아마 열 걸로 예상이 됩니다. 르블랑에 어울리는 수호석이 뭔가요? 소변방, 패청, 또 턴시장. 요 세 개가 일단은 뭐 제일 무난하다고 봐요. 자, 일단 모두 받기 계속 진행 중. 이벤트 행템 9개! 1, 2, 3, 4, 5. 왜? 야야! 야야! 1, 2, 3, 4, 5 다 나왔어. 와, 개 싸보졌다. 두 개씩 먹어야 돼요, 랩대님. 에? 아, 그래요? 아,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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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먹어야 되는구나. 소우건은, 아, 야, 그래도 이게 어디야. 와, 그래도 이게 어디냐. 와, 그래도요. 이거 이렇게 먹기 드문 광경 아닙니까? 썸네일 각입니다. 아, 애졌다. 자, 다시 한번 깔게요. 아, 예, 보관함 다 비우고. 가자, 가자! 10개! 자, 좋습니다. 1, 2, 4. 3은 안 나왔고 1, 2, 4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 자, 그러면은 지금 상황은 이제 오! 소우건은 벌써 먹었네요. 야, 그리고 엔진, 아, 1번을 40개 주십시오. 5번을 주는구나. 아하. 아, 그러면은 4, 5번이 계속 못 먹더라도 1번을 모으면은 하나 얻을 수 있게 되는 거네요. 야. <laughs> 근데 소우건은 솔직히 누가 쓰냐. 맞아, 잘 안 쓰지. 자, 계속해서 보관함 오픈 갈게요. 다 먹었어? 요거 한번 까볼까?
요거 엔진 뽑기 다 한번 오픈해 볼게요. 자, 이게 이제 제가 2만원 현질한 이제 패키지 내용물입니다. 자, 갑니다! 자, 결과는 띠용. 너무 별론데? 2만원 하늘 위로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역시 이 패키지는 좀 많이 구데긴 경향이 없잖아 있군. 자, 그럼 이제 슈행뽑을 한번 오픈을 좀 해볼 건데요. 5번아 나와라! 4번, 4번까진 그래도 잘 나오는 편이네. 야, 오케이. 그러면 이제 만약에 이 상황에서 다이아를 안 쓰고 현질한다면은 10만 9천원을 지르면은 선택 박스. 아, 야, 근데 누가 우건 먹으려고 10만원을 지르냐? 아, 물론 지르신 분이 있다면은 비하의 의도는 없습니다. 그만큼 좀 어이가 없다 이 말이에요. 좀 가격 측정을 잘못해 놓은 것 같아서요, 영자들이. 그죠? 좀 살짝 좀 문제가 있어 보이죠, 그죠? 그리고 뭐냐면은 영자가 좀 저는 더 어이가 없는 게 얼마 전에 릴레이 미션으로 여러분들 2020 우건 뿌렸잖아요. 물론 2020 우건보다는 오리지널 우건이 더 좋아요. 퍼센트가 높은데 중요한 거는 소우건보단 이게 좋다 이 말이에요. 왜냐면은 일단 얘는 건설 시 38% 확률로, 그리고 미발동 시 10% 성장, 65 배수 잠금 이거든요. 소우건은 40%, 건설 확률은 2% 높죠? 대신에 배수 잠금이 40%, 25%나 낮아요. 그러니까 건설 2% 차이는 솔직히 거의 저는 그게 동급이라고 봅니다. 터지는 확률이. 근데 이제 배수 잠금 확률이 압도적으로 차이가 나기 때문에 소우건보다 2020 우건이 좋고요. 그럼 오리지널 우건하고 봤을 때는 38%냐 45%냐 7% 차이. 물론 이 7%가 크다면 크다고 얘기할 수 있지만 굳이 다이아를 몇천 개, 만 개 이상 써가면서 우건으로 업그레이드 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모마가 좀 전략을 잘못 짰어요. 2020 우건 뿌려놓고서 우건 재탕 이벤트는 뭔가 좀 뜬금없다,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배수잠금 65 동일해요. 네, 그래서 더 그런 거죠. 이번에 마일리지는 잠깐만, 엔진 1번만 뽑을 수 있어? 아, 이번에 마일리지는 이제 그니까 그렇네. S다! 아, S네요! 아, 자, 여기 저 슈행뽑에서 S 나올 확률 몇 프로지? 잠깐 볼게요. 오우, 수벨 거 순간 400%로 봤어. 와, <laughs> 400% 했는데 0.4%. 0.4%입니다. <laughs> 자, 다시 갈게요. 짜라라라라라 빼라라 5번! 짜라라라라라 띠리리. 4번은 진짜 잘 나온다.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 소우건은 애질나게 뿌린다는 뜻이죠. 5번! 아, 이야. 5번! 에이, 뭐야, 나 다이아 한 개 남았어? <laughs> 남아도 왜 한 개가 남냐? 그래서 이렇게 남기도 쉽지 않을 텐데. 야, 잠깐만, 이제 1번 몇 개지? 20개 더 먹으면 돼? 20개? 그럼 잠깐만, 1번을 더 먹으려면은 마일리지 아까 저기 잠시만요. 마일리지를 50점. 아, 이거야? 한 개에서 3개 뽑기인데 3개 나올 확률이 몇 프로지? 아, 한 개 나올 확률이 80%고요. 2개 나올 확률이 15%, 3개 나올 확률이 5%네요. 일단 가공해가지고 다이아 좀 얻어야겠다. 너무 적어 보이니까 좀 없어 보인다.
계정이. 정밀 가공은 일부러 안 했어요. 정밀 가공은. 자, 여기에서 이제 500개짜리 받고 500개 받고 600 받고 <gasps> 1000 나중에 받아야 돼. 500 다시 받으면 지금 2150. 이걸 또 계산을 잘해야 돼요. 2150, 2200, 2400, 2400 이제 2400에서 여기에서 그러면은 이제 500개짜리를 받아야 돼. 500을 받아서 2900 여기까지 만들었어. 그 다음에 이제 2950 따스 따스 전락에 알뜰하죠? 2950 이렇게 해서 2950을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미리 한번 다이아 원석이 꽉 찬 상태에서 바로 가공을 하지 마시고 냅두시면은 다이아 원석을 받을 때마다 선물함으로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우리 입맛대로 이렇게 맞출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팁인데요. 모르셨던 분들은 앞으로 다이아 원석 모일 때마다 다 그냥 저기 까버리지 마시고 냅두세요. 냅두셔가지고 요런 식으로 입맛대로 골라서 할 수 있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1000 받으면 되겠다. 네, 1000 받으면 이러면 이제 3950. 그럼 나중에 정밀 가공할 때 790 다이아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정밀 티켓 없으면 굳이 이렇게까지 하실 필요는 없어요. 맞아요. 정밀 티켓 없으면은 굳이. 아, 이거 안 깠다. 슈퍼 뽑기. 이걸 깜빡할 뻔했네. 오케이. 자, 바로 까보겠습니다. 그래 이게 있었지. 자, 갑니다. 행템 받기. 가자! 5번아! 나와라! 5번! 이야. 아, 5번 안 나오네. 샤벨 거. 안 줄어드는구나. 획득이라서. 랩대님 레벨 뽑기 까주세요. 확률 궁금해요. 레벨 뽑기요? 어떤 거 말씀하시는 거죠? 아, 레벨 뽑기 맨 마지막에 깎게요. 보관함 부족하니까 지금은 다 할 거 하고 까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해곰 그러면은 보조를 좀 바꿀게요. 아이고, 나중에 이런. 그러니까 이벤트가 좀 창렬치고 쉽지는 않네요. 그러니까 좀 약간 이런 메인 4대 행템이 아닌 우건 같은 행템은 좀 이거보다는 쉬워도 되는데 일단 불통키, 불바꿔치기 킵. 행템에 비하면은 좀 난이도가 좀 있는 편이다 라는 생각이 드는군요. 자, 7개! 왜야! 5번이 여기서 나오는군요. 사르첼러 0.4%를 뚫었습니다. 아, 자, 우건 먹었어, 먹었어. 지금 제가 우건이 몇 개 있었는지 한번 세볼게요, 여러분들. 우건이 제가 이제 4개가 됐네요. 강탈, 험바오, 신무탈. 일단 얘 그럼 강화를 좀 때리자. 따스 따스. 자, 보조업도 한번 그럼 돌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스섭인 넣을게요. 어!
아! 80 신무탈 이미 있잖아. 돌려야 돼요. 아깝지만. 자자, 2연속 빛! 불통 일단 여기서 킵. 자, 불통 킵할게요. 오케이, 좋아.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레벨 뽑기 아까 보고 싶다고 하셨죠? 까고 넘어가 있습니다. 레벨 1 뽑기, 레벨 2 뽑기. 어비방 스트랩 파중, 아초 철바. 일단은 창트팩이 왜 여기에 들어있는지 이해가 안 되고요. 테바도 여기 왜 있는지 모르겠네. 창트팩이랑 테바는 정말 이해가 안 되는 상황입니다. 자, 결과는 정불충! 오호. 두 번째 결과는 테바. 자, 세 번째 뽑기 오픈합니다. 세 번째 결과는요, 버블슈즈. 자, 네 번째 뽑기는요, 로건. 요번에 여기 레벨 1 뽑기에서 정불증 나올 확률이 19.65%, 거의 그러니까 5분의 1 확률로 나오네요. 정불증을 되게 뿌리는구나. 랩돼님 지금까지 현질 얼마나 하셨나요? 옛날에는 얼마 지르셨는지 상단에 적어 놓으셨는데, 아, 지금은 저기 지저분해 보여서 뺐고요. 이렇게 물어보시면은 말씀해 드립니다. 저 1억 3,072만원. 지금까지 모마 6년 가까이 하면서 그렇게 했습니다. 창트, 버블슈즈, 정불청, 창트, 로건. 자, 이제 레벨 2 뽑기를 까고 넘어갈 건데요. 견인슈 S뿔을 빼고는 나 다 있구나. 나 견인슈가 없었나? 저 견인슈가 S로 있었나 보네. 잠깐만요. 나 견인슈 없어? 나 없네 견인슈? 야, 그럼 나 견인슈 빨리 뽑아야겠다. 없어. 없네요 제가 견인슈가. 없었네. 몰랐다. 자, 가자. 자, 오픈할게요. 불봇. 두 번째 결과는 코마코. 자, 세 번째 뽑기 오픈합니다. 최건. 네 번째 결과는요, 스타운. 자, 다섯 번째 뽑기 코마코. 자, 여섯 번째 결과는 무엇인가요? 코마코. 일곱 번째 오픈합니다. 불봇. 견인슈 나올 확률이 1%야? 뭐야, 쓸데없이 더럽게 낮네. 견인슈 확률 왜 이렇게 낮냐? 창렬이냐? 자, 일단 이번 이벤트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이벤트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메인 이벤트가 우건인데 굳이 이거를 릴레이 미션으로 누구든지 먹을 수 있게 쉽게 뿌려놓고서 굳이 우건을 메인으로 내걸 필요가 있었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무튼 참여를 안 하시는 걸 저는 가급적 추천드려요. 다음 이벤트를 위해서 다이아를 킵해 놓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굳이 참여를 하시겠다면 말리진 않겠습니다만, 뭐 제가 다이아를 써봤을 때 뭐 그렇게 메리트 있는 이벤트는 아닌 것 같네요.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주인님 계정 스케줄. 주인님 나잖아. 뭐야, 아, 이게 입이 습관이 돼버렸네.
자, 제 계정 스케줄 여기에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이아 8300개 먹방입니다. 주인님이 말씀해 주신 카톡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랩돼님. 3년 만에 모마에 복귀한 모린이 유저입니다. 예전 초건장 처음 출시하였을 때 랩돼님이 초건장을 2개나 뽑아주셨던 좋은 기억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들어오니 캐릭, 행템 등이 너무 복잡해서 뭐가 뭔지 모르겠더라고요. 혼자 행템 이벤트 참여도 해왔으나 어떤 게 좋은 건지 선택도 못하겠고 하여 랩돼님께 의뢰드립니다. 파산맵을 즐긴다는 것만 참고하시오. 랩돼님 계정이다 생각하시고 마음대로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잠시만요. 이분이 지금 스펙이 카드론 없으시고 허바 없으시고 닌슈 없으시구나. 초건은 2020으로 갖고 계시고, 이분이 정말 안타까운 게 뭐냐면 불과 어제까지만 해도 쉴드론 재탕 이벤트였고 8300개면 각성은 뭐 절대 불가능, 거의 힘들다고 봐도 일반 쉴드론은 운만 좋으면 먹을 수 있었어요. 어제 맡기셨으면 좀 더 좋았을 텐데 오늘 맡기신다는 게 아깝고요. 2020 우건은 지금 주인님 어떻게 됐나요, 상황이? 뭐지? 2020 우건 잠깐만. 어디 갔지? 받으셨네. 잠깐만. 받으셨으면 어디 갔냐 근데 그게? 획득순. 아니 받으셨는데 어디로 사라졌냐? 응? 왜 2020 우건만 없냐? 왜 없지? 어떻게 된 거지? 선물함 가봐야 되나? 아, 다행입니다. 후, 어우, 순간 시겁했네. 이게 있으시니까 주인님 굳이 참여를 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이거는 제가 볼 때 오히려 이제 참여하는 게 굉장히 좀 비효율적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대신에 이번 주 금요일날 이벤트가 끝나잖아요. 이 이벤트가 행템 이벤트를 할지 카드 이벤트를 할지는 모르겠으나 3일 이하로 남은, 그러니까 14일 전까지는 써야 되는 행템 뽑기들만, 선물함에 있는 것들만 까고, 예, 그러고 넘어가겠습니다. 다이아는 쓰지 않겠습니다. 짜라라라라라 띠리리. 방어 행템 뽑기. 오! 비탈 좋다 좋다. 이제 4일 남았다는 이거는 이제 냅둘게요. 저거까지 냅두고 됐어 이제. 네, 주인님 이렇게 해서 스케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020 우건이 있으니까 이번 이벤트를 참여할 이유가 정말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지금 지갑에 9,000원이 있는데 10,000원을 만들기 위해서 9,000원을 잃어버릴 그런 이제 도박, 위험한 도박을 하는 셈이랄까요? 굳이 그 1,000원의 차익 때문에 할 필요가 없어요, 이거는. 주인님께서도 이렇게 얘기하셨네요. 어떤 판단이 좋은 건지 판단도 못했네요. 랩된 판단에 따르겠습니다. 라고. 자, 여러분들 스케줄 9100 다이아 먹방이 들어왔습니다.
이분도 전분이랑 마찬가지인 상황.
아, 그러니까 제 말은 이 말이에요. 굳이 다른 목적으로 이제 스케줄을 맡길 분들, 우건을 예를 들어서 하나 더 먹어야 되는 이유가 있는 과금러들, 아니면은 뭐 수서비 스케줄, 그러니까 요런 건 진행을 하면 되는데, 이분과 제가 아까 돌려보냈던 분의 공통점이 있어요. 둘 다 어떤 이제 단어를 쓰셨냐면요. 자, 봐보세요. 자, 봐보세요.
모린이 유저입니다. 모린이입니다. 그러니까 아직 이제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을 못하는, 죄송합니다. 무슨 뭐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 못하는 데서 비하하는 발언은 아니고요. 한마디로 이벤트를 좀 해자 이벤트와 창렬 이벤트를 분간을 아직 좀 잘 못하시는 초보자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제 모르고 신청을 하셨으니까 제가 이제 BJ로서 어느 정도는 저 이제 조언을 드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이제 돌려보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같은 다이아를 다른 이벤트 때 쓰면 되잖아. 야, 넷마블 진짜 돈 벌 생각으로 이번 이벤트 냈냐? 나 이해가 안 되네. 아니 이거를 뿌리면서 왜 우건 재탕을 하는 거야? 이해가 안 되네. 진짜 이해가 안 돼요 정말. 이유라도 물어보세요. 이유가 있나요? 모린이라고 하셨잖아요. 모린이니까 그냥 이제 스케줄을 맡기면은 저 모린이 분들은 스케줄 맡기면 그냥 장땡인 줄 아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게 또 어느 때에 맡기냐에 따라서 계정이 더 좋아질 수도 아니면 투자한 다이아 대비 스펙이 그대로일 수도 있잖아요. 킵이 맞는 것 같습니다. 무튼 주인님 계정 이거 그대로 돌려서 보내드릴 테니까요. 다음 이벤트 때 한번 다시 스케줄 맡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 내주셔서 신청하셨는데 또 실망하시지 마시고요. 그만큼 주인님 계정을 위하면은 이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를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넘어갈게요.